네, 안녕하세요. 초등티비의 라라예요. 오늘은 숲의 요정 페어리룸을 친, 이때까지 모은 걸 공개해 보겠습니다. 자, 제가 한 열일곱 개 정도 되는데 다 친구가 사준 거예요. 자, 먼저 그냥 기본 스티커부터 공개할게요. 먼저 이, 어, 제가 이름을 잘 몰라서 이런 거. 그 다음에 이거는 알아요. 바이올렛 집이에요. 이거는 해바라기 집. 이것도 해바라기 집입니다. 저는 해바라기가 엄청 많이 걸렸어요. 자, 이것도 해바라기 집. 이거는 데코예요. 이거는 바이올렛에 같이 나왔던 거가 아닌 것 같은데 이것도 해바라기 그거 같고요. 이거는 바이올렛에 같이 나왔던 거. 이것도 똑같은 거고요. 이것도 똑같은 거예요. 자, 그리고 제가 이렇게 많, 이렇게나 엄청 많은 스티커들이 있어요. 자, 먼저 아까 전에 스티커 모은 것들은 두께가 한, 보자, 정리해보면 이 정도예요. 이 정도. 이렇게 완전 이렇게 섞여서 보면 진짜 이상해요. 그리고 스티커 공개도 하겠습니다. 짜잔! 아! 뭐, 거짓말이고요. 먼저 순서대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저는 레이디하고, 레이디하고, 이게 뭐지? 레이디하고 바이올렛이 같이 있는 건데, 이거는 친구랑 교환한 거예요. 그리고 이건 은희 방울이. 이것도 친구랑 교환한 건 아니고요. 이거는 이런 거. 이거는 뭐냐면요, 균사포차. 제가 이름을 잘 못 외워갖고. 얘는 레전드족인가? 레전드 페어리루예요. 근데 이거는 레오, 레온 선생님이요. 아, 저 이거 뽑았을 때 진짜 기뻐했어요. 그리고 이거는 제 주인공 리프. 짜잔, 귀엽죠?
그리고 틴테. 음, 남자는 싫어요. 그리고 친구가 그냥 공짜로 준 건데 이거는 체리, 체리 이런 거 체리고요. 체리. 그리고 이거는 뭐지? 레이디. 레이디인데 인간은 좀 저한테는 이상한 것 같아요. 우와, 이거 정말 예뻐요. 한번 궁금해요? 짜잔! 다시마! 정말 예뻐요. 와, 진짜 예뻐요. 그리고 이거는 루카. 그 다음에 제가 루카를 두 개 걸렸어요. 루카. 또 루카입니다. 이거는 썬더예요. 썬더. 썬더. 이거는 좀 이상한데 여자예요. 레이니. 아까 전 레이디가 있었는데 이번엔 레이니예요. 니. 레이니. 이제 몇 개 안 남았어요. 그 다음에 구름이. 구름이는 보자. 설명을 읽어줄게요. 구름이 설명. 구름처럼 부드럽고 상상하다. 상냥하다. 항상 음악을 듣고 있대요. 어, 그리고 음, 이건 진짜 못생겼어요. 통품. 통품인데요. 이것도 읽어드릴게요. 꽃봉오리 속에서 항상 숨어있다. 겁쟁이의 울보. 어, 겁쟁이 울보래요. 음, 이상해. 이거는 우와, 진짜 귀엽죠? 이거는 뭐냐면요. 리프, 리프 로즈라는 건데요. 자, 보면 여기 읽어드릴게요. 로즈는, 로즈, 로즈는 리프를 아이벨로 생각하고 있지만 한 개 있는 것도 기쁘다고 생각하기 시작했다. 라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까지 못 읽어준 거 어, 있잖아요. 그거 다 읽어드릴게요. 이거, 이거는 읽어줬죠? 이것도 읽어줬고, 구름이도 읽어줬고, 어, 레이니 읽어드릴게요. 레이니는 항상 우산을 들고 걸어다니며 흥분을 하면 바로 우산을 펼친다. 라는 음, 이상한 게 있어요. 어, 설명이고요. 이거는 보자. 썬더인데 이거는 설명은 기타를 치면 천둥이 치기 때문에 친구들이 원망한다. 라는 말이에요.
또 루카. 루카는 기발한 패션의 소유자 루카스는 아이, 아이템을 유행한다 라는 거예요. 우와. 그리고 이건 또 루카, 또 루카가 있고요. 다시마 공부했어요, 저. 다시마는 다시마라는 이름을 싫어해. 엘리자베스라고 불리고 싶다 라는 설명이 적혀져 있는데요. 이 레이디, 레이디는 보자. 친구들이 머리 스타일을 바꿔주는 것을 좋아한대요. 머리 스타일을, 친구들이 머리 스타일을 바꿔주는 걸 좋아한대요. 그리고 이 체리, 체리는 친구가 준 거라고 했죠? 낯을 가리지만 모두와 하, 친하게 지내는 것을 좋아한다 라고 적혀져 있고, 그리고 탄태, 탄태는 운동을 잘한다. 해바라기와는 태, 티격태하지만 사이가 좋다 라는 게 적혀져 있고, 또 이 리프, 리프는 태어날 때에 본 휴머루가 마음에 걸려 또 만나고 싶다고 생각하고 있다 라는 설명이 적혀져 있고, 오, 저 이거 레온 선생님, 변신학의 선생님, 진짜 모습은 아무도 본 적이 없다. 어, 진짜 모습은 아무도 본 적이 없대요. 그거 무서워. 군사 포차. 군사 포차는요, 설명이 입이 거칠지만 착한 군사가 연약한 본, 포차, 포차를 언제나 위로하고 있어요. 이 밑에 여기 이런 여기가 여기 이렇게 설명이 돼 있어요. 자, 여기서 읽어서 이렇게 보여주고, 은이 방울이에요. 은이 방울 쌍둥이 페어리루 꼭 닮았지만 잘 보면 두 사람이 다른 점이 있다라고 돼 있는데 한번 찾아볼까요? 오, 닮은 점이 없는 것 같은데, 아, 안 닮은 점이 없는 것 같아요. 얘는 레이디 바이올렛. 레이디 바이올렛은 둘 다 멋내는 것을 좋아해서 사이가 매우 좋다. 가끔 차를 마시면서 패션에 대해 서로 이야기한다. 자, 자, 재밌었나요? 그러면 다음에도 어, 꼭 봐주세요. 잠깐만, 그거는 잊지 마세요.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바이바이.